여기는
쇼!
우!
챔피언!
안녕하세요, 포미닛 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BTOB 일훈입니다.
안녕하세요, BTOB 성재입니다.
네, 오늘 엠버 씨의 미국 일정 때문에 저희가 쇼챔 special 엠씨를 맡게 됐는데요.
와우.
두 분은 이 자리가 처음이 아니죠?
예, 몇 달 전에 저랑 성재 씨가 엠씨를 본 적이 있는데요. 제 입으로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그때 잘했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에 또 불러주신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는데요.
네, 그렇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막 어깨가 막 무저, 무거워지네요. 그럼 오늘 저희 셋이서 신나고 즐거운 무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무대들이 가득 준비 중입니다. 트러블메이커의 special 무대, 언터처블의 컴백 무대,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진격의 방탄 준비되어 있고요.
원조 미녀 가수 박지윤 씨와 쇼챔 강추 아이돌 마이네임의 스페셜 인터뷰까지 함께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즘 핫한 섹시 걸그룹 삼총사죠. 나인뮤지스, 베스티, 에이오에이의 무대도 기대해주세요. 아우, 기대되라.
어, 자, 그럼 이번 주 탑 텐부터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
보시죠.
자, 네, 소년공화국 보이즈 리퍼블릭의 넌 내게 특별해 만나보고 왔고요. 두 분 소개해 주실 게 있죠?
아, 네, 있습니다.
네, 매주 탑 텐 중에서 챔피언송이 정결, 결정되는데요. 네티즌 투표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밑에 주소로 들어가셔서 하루에 세 번 투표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자, 계속해서 요즘 주목받고 있는 두 팀이 준비하고 있죠?
예, 십삼 인조 힙합 아이돌 탑독
섹시한 골반 댄스로 남심을 흔드는 에이오에이
두 팀 잠시 후에 만나 뵙고요. 먼저 새로운 여성 힙합 듀오가 출격을 준비 중입니다.
듀오플로우.
듀오플로우.
일훈 씨, 저 일훈 씨가 너무 좋아요.
너처럼 멋진 여자가 날 좋아하다니 부담스럽군.
일훈 씨가 더 멋있는걸요?
아, 이거 왜 이래? 나 싫다니까. 아, 본드처럼 달라붙지 말란 말이야.
일훈 씨 정말 잔인해, <coughs> 잔인해요.
하지 마, 하지 마. 아, 싫어. 싫어, 싫어.
성재씨, 성재 뭐하니? <laughs> 아, 싫다는 사람한테 자꾸 그러지 말고 저한테 이상형 얘기해봐요. 제가 소개시켜줄게요.
아, 저는 그냥 별로 바라는 거 없어요. 키 조금 크고 강동원 살짝 닮고 돈 조금 많고 뭐 그 정도?
아, 정말 너 안 되겠구나. <laughs> 노래 듣고 정신 좀 차려봐요. 베스티의 연애의 조건.
이어서
리듬파워의 본드걸.
이어서
아, 아, 음, 이어서 보시죠.
자, 이번에는 쇼챔에서 강력 추천하는 네 팀들의 무대가 준비 중인데요. 어떤 팀들이죠?
이천십삼 막강 신인 방탄소년단의 새 노래 진격의 방탄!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이 년 만에 컴백한 힙합의 신!
어, 정말 멋있어요. 슬림피 형 진짜 멋있어요.
우와.
네, 언터처블의 컴백 무대.
네, 무대 위에서는 노래되고 춤되고 무대 뒤에서는 매너되고 성실되는 쇼챔 강추 아이돌 마이네임의 스페셜 인터뷰까지.
와, 절대 놓치면 안 되겠네요. 자, 먼저 아홉 명의 효녀들이죠. 엘피지의 무대 준비 중입니다.
만나
보시
저,
죠.
아, 폭풍 가창력 태원 씨의 무대 만나봤고요. 컴백하자마자 이슈를 몰고 다니는 트러블메이커가 오늘 또 한 번의 스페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제 동생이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현아 씨 정말 섹시하지 않아요?
아우, 섹시하죠.
저희도 할 수 있어요.
네.
예?
제가
저희 보여주죠 한번. 지금 우리 지금 여기서 살아.
어, 징그러운데 되게 잘하네요.
아, 아 예.
<laughs> 어, 두 분도 근데 굉장히 잘하지만 지금 원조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잠시 후 트러블메이커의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네, 먼저 돌아온 미녀 가수죠. 박지윤 씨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Hey, 미스터 Lee.
자, 이제 십일월 첫째 주 챔피언송을 확인할 시간입니다.
오늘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궁금하시죠?
네, 진짜 궁금합니다. 얼른 빨리 만나보시죠.
만나 쇼!
보시죠.
와우.
네, 트러블메이커!
와우. 내일은 없어.
후, 트러블메이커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우!
후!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트러블메이커.
와우, 축하드립니다.
네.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어, 저희를 어, 항상 사랑해주시는 저희 홍승성 대표님 항상 감사드리고, 또 저희 큐브 엔터테인먼트 모든 식구, 어, 매니저 형들, 어, 노현태 부사장님, 박충민 사장님, 어, 용복이 형, 그리고 세훈이 형, 그리고 기찬이 형, 또 우영이 형, 예, 굉장히 많은 우리 큐브 엔터테인먼트 식구들, 그리고 항상 우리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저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 우리 비스트 멤버들, 그리고 포미닛 멤버들, 어, 뷰티포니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 있는 분들도 감사드리고, 같이 출연해주신 선후배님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앵콜송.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앵콜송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이 또 수능이잖아요. 수험생 여러분들 꼭 좋은 성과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
진정 즐길 줄 아는 쇼 챔피언!
챔피언! 여러분,
빠이영!